아이고, 마누라가 없으냐 일이 편한 거라다. 먹고 싶은 것도 다 먹고 배 좀 나다고 지랄 병을 들어샀더만. 아이고,
Show me the money, money, show me the, show me the. 나는 출연할 거야. 할 수 있어.
뭐고 하시도 뭐고 불안하고로.
일만이는 잘 있나? 어? 맛있는 냄새 나는데? 일만이 뭐 먹고 있는 거야, 이거?
아이고, 마누라네. 뭐 어디서 카메라 설치해놨나? 이 먹는 거 보이나? 어, 여보세요. 어, 여보가. 어, 혼자 있으니까 뭐 챙겨 먹을 게 있나? 밥도 못 먹고 막 누가 있다. 뭐 먹지 마라 그런 게 많아가지고 뭐 먹을 수가 있나? 어, 한 끼도 안 먹다. 언제 오긴데? 저 빨리 오면 안 되나? 에휴, 그래 알았다. 그러면 천천히 오라. 아,
아, 이거 빵 냄새하고 식혜 냄새하고 치킨 냄새 나는데. 일만이 오늘, 야, 날 잡았네.
아이고, 한잔 시원하게 먹어볼까?
일만아, 뭐 먹노? 와, 일만아, 뭐고? 치킨하고 뭐, 야,
와, 이 새끼 뭐 개코가.
와, 맛있겠다. 치킨하고 뭐 빵하고, 와, 이 옛날 빵 아이가 꽈배기, 식혜, 우와, 진짜 맛있겠네. 와, 야, 일만이 지 혼자 이게 다 몰랐겠네. 와, 이 뭐고 뭐 다 부사지고 <laughs> 마누라 진짜 많이 보수긴 보셨다. 아직 이 상도 안 바꿔나.
아휴, 못 바꿨다.
야, 식혜, 야, 니 너 마누라 온다고 너무 <laughs> 호의호식 하는 거 아이가?
이럴 때 먹어놔야 될까, 이거.
음, 친구야, 마누라 없을 때 많이 물어.
마누라 지금 못 먹다 못한 음식들이다.
식혜 짠 한번 하자. <laughs>
먹자.
아, 막걸리보다 더 맛있다.
이러면 식혜가 최고지.
와, 맛있다. 근데 와, 진짜 많이 뽀수긴 많이 뽀샀는데 저 소주 빼면 다 뭐고? 어, 괴로워서 먹은 기가.
맨날 괴로워서 먹는다.
불쌍한 내 친구 일만이 내 때문에 주식해가지고 마누라한테 맨날 맞고 살고 다 때려 부사진 집에서 이거 치킨이나 먹자.
이 새끼는 뭐 때문에 빵 모자 저건 또 먹어?
야, 이 식혜하고, 야, 이 치킨하고 이 닭강정 비슷한 그런 기네. 왜냐면 우리 어릴 때 시장 돌아다니면서는 이 빵하고 이자 진짜 많이 묻는데.
니 근데 그, 이 더운데 그 빵 모자는 뭐 때문에 쓰고 다니는데?
어, 이거? 네, 쇼미더머니 나왔기다. 힙합 알지? 힙합 대회하는 거. 나이 먹어서 할 수 있다 하는 거 내가 보여주기다. 한번 보여줄까? 내가 랩 한번 내가 보여줄게. 에어컨도 안 틀고 더운데 뭐 하는 거니? 근데 야, 한기가 쫙 올라온다. 우리 둘이 있는데 한 사람 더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. 기분이 좋아. 예, 싸늘해. 우에. 잘하지?
에이구, 주식하고 들어 먹더만은 참 여러 죽네.
근데 니 너 마누라한테 들키면 어, 이런 거 먹는다고 바로 혼날 겐데. 어. 뭐 보노? 누가 있나 뭐?
몰라, 기분이 이상하게 뭐 있는 것 같다.
어? 아무도 없는데. 우리 둘이 있는데.
뭐 좀 이상하게 뭐 전화하게 그렇네.
아, 좀 맛있네. 근데 너 마누라 언제 집에 들어온다대?
같이 있을 때는 모르겠더만은 어신게 좀 어전하게 그렇네. 또 만난 거 먹다 보니까는 생각도 나고.
아, 근데 너 마누라 집을 너무 많이 뽀사삐다. 귀신 놀 거지. 니 혼자 밤에 잘 때 안 무섭겠나? 완전 흉가 같은데. 어? 어? 근데 우리가 야, 몇 개 먹도 안 했는데.
이거 뭐 치킨하고 식혜하고 나 한 잔 먹고 이게 치킨 한 개 먹었는데 뭐 벌써 다 먹었나?
야, 나 치킨 이거 이제 두 개째고 식혜 이거 한, 한 잔 다 따르고 한 번 더 따랐나? 다 먹었네. 없네? 아니, 뭐, 니가 다 먹으면, 야, 니 내 돼지 취급하지 마라. 같이 먹는 거 뭐, 찝찝하고로.
에이, 돼지 같은 놈. 지가 다 묻으면서. 야, 돼지야. 어디 다 묻으면 집에 가라.
뭐? 어? 다 어디 갔노?
혼자만의 여유로운 시간을 좀 가질랬더만 다 묻, 니 혼자 다 묻지.
아니다. 와, 손 빠르네, 손 빨라.
그래, 니 어찌 알고 내 이 먹고 있는 걸 알고 왔노? 진짜 개코 맞나?
아니, 내가 집에서 랩 연습 막 하는데 이상하게 뭐 식욕이 팍 땡기더만은 네가 팍 꺼려지는 거야. 어, 네가 내 말고 누구하고 같이 이거 치킨하고 식혜하고 막 먹고 있느라고 어, 딱 랩하면서 오니까 안 그러면 또 냄새가 있잖아. 냄새가 진짜 어, 딱 나대. 아, 그거 들어가 본 게 뭐 진짜 먹고 있네.
어휴, 지가 뭐 무당이가. 이 더운데 빵 모자랑 비비 쓰고 대요.
어디 가노?
똥 누러 간다.
아, 느낌이 좀 이상하네. 자도 많이 안 묻는데, 내도 얼마 안 묻는데 뭐지 또 없노? 누가 다 먹겠노? 히히히. 니는 모를 거야. 아, 가야 되겠다.
가라! 씨발, 너도 똥도 다 잘려가지고.
간다, 간다! 내 들어보면서 간다! 몇 개 먹도 안 했는데, 어? 니 똥 누러 가는 거 보고, 어? 니가 똥 누는 거, 니가 다 먹어서 똥 누는 기지, 어? 아, 일마이 때문에 쉽게 잘 얻어먹네. 예, 재수씨. 일마이 뭐 잘 먹고 있던데, 예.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예, 재수씨. 앞으로도, 예, 연락 주시면 바로 제가 일마이 뭐 하는가 바로 보고 드릴게요. 알겠습니다.
에휴, 뭐 얼마나 마누라 없어갖고 오늘 좀 맛있는 건 몰랐더만 진짜 복도 없다. 에휴. 근데 진짜 몇 개 안 먹었는데 그만한 것들 다 뭐 다 먹었겠노? 뭐? 아!